데뷔를 이제 걸그룹으로 하신 거네요.
네네네.
그때 이름이 뭐였어요?
그때 씨엘오라고 검색을 해보면 걸그룹으로서 활동하는 모습보다 군대 훈련 영상이 많이 나와요.
뭐 어디 갔다 오셨어요?
군대 갔다 왔어요.
진짜 사나이 이런 거요?
진짜 사나이 이전이죠. 으라차차 이등병. 여러분 검색하시면 지금도 일 화부터 다 볼 수 있습니다. 데뷔를 하고 무대는 한 번 선 것 같아요.
네.
갑자기 대표님이 사인을 하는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네.
너네 군대 가게 됐다. 백골 부대 훈련병으로 들어간 거죠.
네.
저희가 여자 세 명이 거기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네. 씨엘로 걸그룹이 몇 명이었어요?
미? 네.
세 명이에요.
세 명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한국인 두 명, 그 다음에 중국인 한 명 이렇게 한 거네요.
네. 멤버 두 명. 네네네. 네네네.
네.
네. 근데 중국인이 군대를 갔다니까요.
<laughs> 한국 군대를.
<laughs> 네네.
네.
한국 군대로 훈련병부터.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하게 됐는데 사실 이게 예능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국방티비에서 제작한 정말 에프엠으로 군 생활을 하는 한국의 군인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보여주는 <laughs> 프로그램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뭐 좋은 환경인 부대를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정말 이제 구막사라고 하나요?
네.
오래된 데 돌아다니고 그분들과 함께 뭐 여군들 그 시설이 없어도 같이 그냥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뭐 월요일날 들어가면 목요일 나오고 이랬어요.
네, 구막사. 네.
그러니까 주말에 <laughs> 잠깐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 이름으로 된 군복, 뭐 군화, 모자 저 아직도 다 갖고 있고 연대장님들과의 친분이 두텁습니다.
네.
제가 <laughs> 아직도 카톡 생일 되면 케이크 보내주시고.
그 씨엘로의 활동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군 생활과 함께 끝났죠. <laughs> 군 생활을 사 개월 정도 했으니까, 사, 오 개월 정도를 했으니까 최전방 영하 이십, 삼십 도에서 땅굴 파고 거기서 자고 했거든요.
네. 네.
아침에 일어나면 군화가 얼어가지고 발에도 들어가지도 않고 군인들은 그 상의 다리하고 막 연병장 돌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반팔 입고 이렇게 훈련을 하는 걸 사실 여자가 견디기에는 너무 힘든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멤버들도 너무 힘들어하고 열애를 자주 했죠. 근데 저는 제대할 때까지 열애 한 번도 안 하고 <laughs> 저는 모범병 잘 달고 나온 거예요. 사격도 일 등하고 막 오 분 대기 뭐 이런 거 뭐 화생방도 세 번 했으니까 뭔가 이게 가수를 하려고 데뷔를 했는데 너무 힘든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 멤버들도 힘들어했고 잘 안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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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당시에 걸그룹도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해체를 하게 된 거죠.
네.
제대를 하고 보니까 그냥 여군이 돼 있더라고요. <laughs>
지금 내가 홍보를 하러 왔다는 건 다 망각하고 어느샌가 그냥 군인 돼가고 있었던 거죠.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제가 스파이설이 있었습니다.
네.
<laughs>
아, 지금 이게 국군의 뭔가 정보를 캐내러 온 거다.
네네네네네네. 그래서 북한에서 얘를 보낸 거다. 일본을 경유해가지고, 왜냐면 이렇게 바로 보내면 의심받을 수 있으니까.
아, 내가 쿠션 한번 먹이고 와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일본 유학 십 년 넘게 한 것도 다 짜여진 스토리에 얘 지금 한국 와서 뭔가 한국 군사 기밀을 알아가려고 오는 거다.
십 년에 걸쳐서 키워진 간접이다.
<laughs> 아니면 훈련을 이렇게 잘할 수가 없거든. <laughs> 근데 전 정말 미련하게 그냥 열심히 했던 거죠.
어. 걸그룹 썰 들으려 했다가 군대 썰만 듣고 있는데 진짜.
네, 그러네요. <laughs>
그렇게 해서 그 씨엘오가 이제, 이제 해체가 된 거죠.
네, 해체하고, 네네.
그 다음에 뭐 하셨어요?
제가 그 구인 구직 사이트에 제 경력을 쫙 올렸어요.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를 동시 통역을 할 수 있고 지금 한국에서 취업 비자를 받아서 삼 년 정도 비자가 있습니다.
음. 음.
뭔가 할 수 있는 일 있으면 연락 주세요 라고 했더니 많은 회사들이 연락이 왔어요.
네.
근데 저는 아무래도 저랑 좀 관련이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방송 쪽 일 통역을 하는 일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능국장님들과 함께 중국도 가서 뭐 한국 예능도 소개하고 영화도 소개하고 유명한 공중파 예능들은 다 중국으로 그때 진출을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쪽으로 통역 일을 하다 보니 내가 이걸 잘하네?
음.
이걸 좀 느낀 거죠. 그러다가 그때 당시에는 한중 관계가 워낙 좋았을 때였죠.
음.
그래서 중국 쪽에서 아, 한국이 확실히 예능이나 영화나 이런 문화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잘 만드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투자를 할 테니 당신들이 만들어주세요 라는 의뢰가 정말 많았었어요.
음.
그러면 우리는 한국어, 중국어를 잘하는 엠씨가 필요한데 누가 하면 되지?
네.
그래서 제가 옆에 있다가 제가 하면 되겠네요. <laughs> 저는 또 제 어필할 때는 또, 또 이렇게 하죠. 그래서 그때 제 이름으로 제가 엠씨를 보면서 프로그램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음. 그건 다 중국에서 방영이 된 거예요?
네네네.
어.
예를 들면 뭐 게리퓨티 중국 버전이다. 그럼 상, 상하이 티비, 텐진 티비, 뭐 후난 티비 쪽으로 방영이 되는데 제작은 다 한국 제작사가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제가 중국어로 예를 들면 이렇게 오늘 뭐 어떤 게스트분이 나왔어요. 막 이번에 영화 새로 개봉하시는데 이번 역할은 어떤 역할이에요?
음.
막 배우님이 얘기를 해요. 그럼 제가 그거를 동시통역으로 중국어로 하고 그게 이제 편집이 돼서 중국 쪽으로 방영이 되죠.
음.
그 경력도 이제 거의 십 년이 돼가네요. 네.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중국에서 인기가 오히려 생기지 않나요?
조금 엠씨 이미지가 자리 잡았죠. 근데 또 저는 이 음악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 그쪽을 미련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내가 직접 하고 싶은데.
막, 아, 이번에 새 앨범 나왔는데 어땠어요?
음. 네.
하면서 아, 나도 이거 올라가서 이거 막 해야 되는데 막 지금 막 그런 거죠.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좀 돈을 잘 벌었었으니까 번 돈으로 제가 앨범을 또 계속 내요.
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네네 사람들이 아니 앨범 내, 내서 뭐 네가 뭐 음악 중심 서는 것도 아니고 왜 자꾸 돈을 이렇게 쓰냐.
음. 내 거, 내 거, 내 거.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아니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음악에 그냥 돈을 벌겠다가 아니라 저 그냥 돈을 써도 괜찮아요 하면서 이제 검색해보면 제가 정말 쉬지 않고 <laughs> 앨범을 냈거든요.
내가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거니까. 음. <laughs> 음.
그렇게 가수 활동을 하다가 다시 또 그룹으로 데뷔를 하죠.
잠깐, 한국에서 또 데뷔하셨어요?
네네네.
몇 년도예요?
이천십칠 년에 또 데뷔했어요.
네.
그때 엠씨를 하면서 막 여기저기 뭐, 뭐 엔터 쪽 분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음.
왜냐면 제가 하는 프로그램에 아이돌 분들도 다 나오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 아직 안 늦었다. 또 가수를 해보면 어떻겠냐.
네.
이런 제안이 많이 온 거죠. 근데 제가 사실 어릴 때부터 아이돌이 제 꿈은 아니었어요.
네.
저는 좋아하는 장르가 보사노바예요. 너무 다르잖아요.
아, 그쵸.
케이팝이나 뭐 제이팝 이런 것도 아니고 보사노바와 재즈를 제일 좋아하다 보니 아이돌 걸그룹 하면서 해체해도 딱히 타격이 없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제안을 딱 받았어요.
음. 음.
거북이 같은 혼성 그룹을 해보자 라고 제안을 받은 거예요.
네. 네. 네.
어? 괜찮지?
음.
걸그룹도 아니고 뭔가 이렇게 아이돌스러운 이미지도 아니고 거북이 하면은 정말 긍정의 힘을 주는 팀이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어? 거북이 같은 팀이면은 괜찮겠다 해서 이제 제가 또 이천십칠 년에 재데뷔를 한 거죠.
음.
그러면 이천십칠 년에 데뷔를 하셨던 그룹 이름은 뭐예요?
왈왈이라고.
<laughs> 얼마나 약간 뭐 강아지 이름 같긴 한데.
<laughs> 맞아요. 그때 회사에서 개사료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 사료 이름이 왈왈이었거든요.
네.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그 회사도 대중음악을 지향하던 회사 맞죠?
네네. 그 대표님이 이제 예전에 코요태 선배님부터 해가지고 혼성그룹을 다 하신 분이신 거죠.
네. 어... 근데 그룹명 듣고서는 혹시 이분이 인디씬에 계신 분인가.
그래서 이름이 좀 너무 성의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왈왈이로는 활동을 얼마나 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사 년 좀 넘게.
아, 그건, 그것도 오래 하셨네요.
아, 오래 했어요. 정말.
근데 저는 사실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네, 그랬는데 행사는 정말 많이 했죠.
네.
전에 걸그룹 했을 때는 음악방송 한두 번 하고 군 생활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새로 데뷔하고 나서는 음악방송을 정말 원 없이 했어요.
아, 정말요?
너무 원 없이 해서 나중에는 대표님 그만합시다. <laughs> 음악방송 그만하고 싶어요 할 정도로 저는 음악방송이 그렇게 많은지도 몰랐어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계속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사, 오 주씩 도는 거죠.
네. 네.
그럼 오 주 내내 그 매일매일 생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이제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죠. 왜냐면 새벽 다섯 시에 리허설하고 본방이 저녁 여섯 시, 일곱 시에 새벽에 집에 들어가서 한두 시간 자고 또 샵 가고 막 이런 생활을 계속 한 거죠.
음.
그래서 대중분들이 저희를 잘 몰라도 행사장만 가면 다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아, 옛날 거북이 생각난다.
음.
어, 이런 팀이 또 있구나.
음.
또 남자 멤버도 이렇게 이미지가 또 비슷하고 하니까.
마찬가지로 남성 한 분, 여성 두 분이에요.
네네네. 네.
어.
그래서 그렇게 활동을 정말 그 사 년이 일 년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스케줄 펴 보면 비는 날이 없었어요.
음. 저는 이제 왈왈이라는 그룹의 명을 오늘 처음 들었어요.
네네.
어쨌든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그렇게 사 년 동안 그 빡빡한 스케줄을 보냈단 말이에요.
네네. 네.
틈나면 자고 틈나면 먹고 뭐 이런 생활인 거죠.
맞아요. 네네네.
그럼 오케이, 이건 내가 바쁜 생활은 내가 선택한 거니까 또 내가 하고 싶었던 꿈이니까 하면 되는데 돈도 따라와요?
네. 돈이 하나도 안 따라와요.
네.
<laughs> 정말 이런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laughs>
사실 다 생활고 때문에 그만두는 게 대부분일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회사는 어, 이 팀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고 또 한 번 무대 설 때마다 의상이나 이런 것도 뭐 제작도 들어가고 이런 투자가 은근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음, 네.
그리고 뒤에 또 댄서분들이랑 같이 서면 그분들도 월급 줘야 되고 또 한 번 행사 갈 때마다 뭐 도시락도 하루에 뭐 그러니까 그런 비용들이 회사에서 나가는 비용이 많다 보니까 계속 이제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예요.
음, 네. 아, 행사에서 벌어서 또 활동비로 쓰고 또 벌어서 활동비로 쓰고.
네네네. 네네네. 그쵸. 그리고 음악방송 같은 경우는 한 번 뭐 선다고 해서 뭐 출연료가 몇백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음, 그렇죠.
거의 뭐 이삼십만 원 정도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들어가는 돈은 백오십, 이백 정도가 하루에 들어가니까.
음, 어쨌든 나중에 유명해지게 되면은 이게 바쁜 건 똑같은데 단가가 올라가서 돈을 벌게 되는 구조네요.
음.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회사에서 활동비로 다 쓰고도 남는 게 있어야 이걸 가지고 이제 나눌 테니까.
네. 맞아요. 네. 예를 들면 신인들 같은 경우는 행사를 뭐 처음에 그냥 불러도 가는 거예요. 저희 어, 뭐 사과배 한 박스 <laughs> 한우 주면 너무 감사하고 그런 거죠.
돈 대신 여기 뭐 <laughs> 물건으로 주더라도.
그리고 일단은 무대에 서야지 그걸 또 이제 뭐 찍어서 자료로 내보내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 네네네.
그쵸. 딴 데다가 내 이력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거죠.
음.
그래서 지역 축제, 뭐 사업의 축제, 한우 축제, 뭐 다 뭐 견우 직녀 축제 뭐 다 다녀요. <laughs> 나 한국에 축제 이렇게 많은지도 <laughs> 정말 축제가 일 년에 거의 뭐 매일 있대요, 매일.
저도 몰라요, 아직. 예.
그리고 다 다니고 뭐 동네 어르신 뭐 환갑잔치도 가고 뭐 다 가요. 신인들은 오십만 원, 백만 원 뭐 이렇게 받기 시작하고 어느 정도 정말 딱 얘기했을 때 대중분들이 아는 가수가 아니면 다들 힘들다고 저는 봅니다.
아, 떡이 아니라 그냥 이거는 뭐랄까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지 돈과는 상관없이 그냥 거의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예전에 같이 걸그룹 그 준비했던 친구들이 한마디로 이 바닥에 남아있는 사람 저밖에 없어요. 대부분 다 결혼했고요.
음, 네.
다 이제 애기 키우면서 넌 아직도 거기 남아있는 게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그때 딱 드는 생각이 연예인을 하면서 내가 가수로서 돈을 잘 벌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일을 시작하면 버티기가 힘들어요.
음,
솔직히 다른 직장 다녀도 꼬박꼬박 월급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직업은 월급이 있는 것도 아니고 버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고 하지만 생활은 해야 되잖아요. 월세 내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고 하는데 그 돈을 누가 따로 주는 것도 아니다 보니 저도 사실 가수 생활하면서 알바를 끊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활동도 잘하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터진 거죠. 가수들은 이제 수익이 다 행사거든요.
네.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삼 개월은 아무 일도 없었어요.
음,
하다못해 그 통역 일도 한중일의 그 뭐 무역적인 거나 이런 경제적인 이게 잘 돌아가야지 뭐 통역하는 사람들도 일이 많거든요.
그쵸. 그쵸. 필요한 거지.
근데 모든 게 다 이제 단절이 됐으니까 좀 막막했었죠.
음, 음. 지금은 이제 또 어떤 활동을 하고 계세요?
지금도 계속 <laughs> 열심히 앨범 내고. 그리고 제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제 채널을 만들었어요.
네.
근데 중국은 다른 해외 사이트를 못 보니까 그 중국 내에 있는 뭐 웨이보나 더우인 이런 채널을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한국에 있으면서 제가 여기서 살고 뭐 일하는 거 이런 거를 좀 찍어서 보여주고 소통을 하는 채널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죠. 제가 꾸준히 해온 거는 제가 블로그를 십일 년을 해왔어요.
네. 그 와중에 또 블로그도 하셨어요.
<laughs> 아, 정말 열심히 살죠. <laughs> 블로그를 일기장처럼 누가 보던 말던 그냥 내 일기를 쓸 거야 이렇게 글을 계속 쓴 거예요.
음,
쓰다 보니까 언젠가부터 막 만 명 들어오고 이만 명 들어오고 막 주변에서 막 너 파워 블로거라며?
음,
막 이러는 거예요.
네, 네. 엄청 많이 들어오는 건데? 만 명, 이만 명 들어오면은?
아유, 네네네.
네.
그래서 사실 그냥 블로그만 해. 너 그냥 파워 블로거로 살아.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블로거 쪽도 시장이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광고도 사실 정말 많이 들어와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코로나 터지고 그 일 년 정도는 꽤나 블로거로서의 수입이 괜찮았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막 하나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뭐 중국 채널도 운영하고 작년 말부터 지금 그리고 또 행사가 다시 또 많아졌어요.
네, 네.
그래서 작년부터는 또 행사 무대를 또 꾸준히 다니면서 노래도 하고 제 채널도 다 운영하고 블로그도 십이 년째 운영하고 있고.
음, 음, 네,
근데 저는 뭔가 다른 걸 하면서 이거를 게을리하는 걸 조금 싫어해요. 그래서 주변에서 물어봐요.
음,
그 중국 웨이보 그리고 블로그, 인스타 그리고 가수 생활하는 거 그리고 고정 프로그램 또 두 개 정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 정말 혼자 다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물어보면 다 제가 하는 거예요.
네. 이제 한국인과 중국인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뭐 한국인들 사이에서 되게 뭐 이거 괜찮고 당연한 행동인데 중국 가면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든가 중국인들에게 굉장히 신뢰가 될 수 있는 행동이라든가 이런 것들.
어, 음, 뭐 더치페이 하자고 하는 거? 그러니까 중국은 그냥 이번에 내가 살게, 다음에 너가 사.
네? 음, 음, 아,
약간 이런 게 좀 우정이 오가는 그런 건데 이제 일본인 친구나 한국인 친구들이 와서 이렇게 더치페이를 하자. 근데 사실은 상대방은 배려한 거거든요. 너무 이 금액이 너 혼자 내는 건 부담스러우니까 나도 좀 어느 정도 부담할게 이건데 중국인들은 약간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냥 오늘 보고 서로 반띵했으니까 말자는 건가?
말 거구나.
<laughs> 오늘이 마지막인가? 약간 이럴 수도 있어서 그거는 중국인 정서상에 조금 안 맞아요.
아, 그런 거 있었어요. 제가 회사 다닐 때 중국으로 출장을 가잖아요.
네네. 네네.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친구나 아니면 뭐 상사든 뭐 담배 하나만 이러면 담배를 끌어서 이렇게 주잖아요.
네네. 음.
근데 거기는 이게 뭐 상사하고 거래처 상관없이 담배를 이렇게 틱틱 던지는 거예요.
아, 맞아요. 던져줘요. 이렇게 테이블에 이렇게 하나씩.
네. 그리고 담배를 안 피더라도 받아서 불은 붙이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쵸? 그 지금도 그래요?
네네. 지금도 그래요.
아, 지금도 그래요.
그거 안 받으면 조금 상대방이 기분 나빠.
어.
예.
그 뭐 밥 먹고 있는데도 막 줘요. <laughs> 일단 불은 붙여. 일단 불은 붙여.
아, 네네.
그 들고서 일단 밥을 먹어. 네, 뭐 떨어지면 알아서 털고 그냥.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근데 심지어 그분이 흡연자도 아닌데도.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방송 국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이랑 같이 베이징 출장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아, 뭐 이번에 드라마 하나 합시다.
네.
투자를 하겠다. 아, 그럼 오늘 또 중국 분들이 접대를 하는 거죠.
음.
오늘 베이징 왔으니까 저희가 한번 쏘겠습니다. 해가지고 막 테이블 돌리면서 막 요리 팔십 개 나오고 막 막 요리 막 먹고, 예, 막 밥 막 세 시간씩 먹고 막 이러다가 새벽까지 술을 마시거든요.
아, 이거 돌리는 거. 네.
근데 그분들이 다 흡연자가 아닌데도 어쩔 수 없이 담배를 계속 한 두 번 정도는 거절을 했어요.
네.
근데 중국인 그 투자자분이 뭐야 왜 내 담배를 계속 안 받지? 뭐 같이 사업하자는 건가? 약간 이러면서 오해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분이 진짜 담배를 안 핀대요.
그렇죠.
아 그래? 하고 뭐 넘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또 기분 나빠하는 사람도 있고 약간 술 담배를 안 해도 하는 척이라도 하면 뭔가 당신이 마음을 열고 나랑 친해지려고 하는구나, 뭐 우리 사람이구나 이런 거를 좀 받아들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같이 출장 갔던 그 <laughs> 피디분들이나 감독님들은 정말 그 새벽 다섯 시까지 그 술을 막 그 고량주 그 불 붙는 술 있잖아요.
음. 네.
그걸 막 새벽 다섯 시까지 전 또 맨정신에 거기서 통역을 하고 있어요. 다 헛소리 하고 있는데 <laughs> 거기 중간에 앉아가지고 헛소리도 통역하고 있는 거야 또.
헛소리도 통역해야 되니까.
그 술을 막 옆에 또 쌓아놔요. 몇십 병씩. 이 술은 막 집에 속에서 불나는 것 같다 하면서 막 걸러서 또 통역을 해. 아, 뭐 힘드시답니다. 이제 좀 들어가시죠. 막 이러면 또 중국인들이 먹고 죽자 형제요. 막 이러면서 아 형제랍니다. <laughs> 이러고 또 그럼 다음날 아홉 시에 다시 미팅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못 나와.
네.
그럼 또 중국인들 투자자 나와가지고 아 체력 약하네 한국인들 이러고. 그러니까 그런 술 문화들이 그거는 조금 건강을 위해서 다들 좀 개선해야 되지 않나.
음.
네.
하지만 술을 안 드시는 분이시니까 네, 설득력 전혀 없는 걸로.
네네네. 설득력 전혀 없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저는 먼저 가볼게요. <laughs> 이제부터 하는 얘기들은 저는 통역할 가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러고.
<laughs> 어차피 중요하지 않은 얘기들.
네. 그리고 다음날 기억도 못해요. <laughs>
물론 아까 뭐 보사노바도 나오고 재즈 얘기도 나왔지만 앞으로의 꿈이 있으시다면?
제가 좀 성향이 남을 좀 챙기는 걸 좋아해요.
음,
그러다 보니 주변에 조금 저를 좋아하고 저한테 좀 기대는 친구들도 많고, 저는 한국 생활 십 년째 하고 있지만 이제 와서 자리 잡는 외국인 친구들도 있고, 그런 이제 한국어의 소통이나 이런 걸 좀 힘들어하고 그런 친구들도 많고, 차라리 이런 거를 내가 계속 그냥 오지랖으로만 챙기고 이렇게 하지 말고 사업으로도 그걸 좀 풀고 싶거든요.
음, 음, 음,
어떤 한중일과 연관이 있는 뭐 프로그램을 제작한다든지. 그리고 저는 사실 그 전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한국에 있으면서 중국인 홍보대사로 활동을 뭐 많이 해라. 그래서 제가 평창올림픽 중국인 대표였거든요.
음, 네.
근데 사실 이게 뭐 제가 뭐라고 이렇게 막 중국인 대표 막 이런 것들이 아 좀 너무 단어가 거창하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음, 음,
그런 자격을 이제 주는 거는 너무 감사하지만 또 그만큼 어깨도 무겁거든요.
음,
저를 만난 분이 그 전에 중국인에 대한 이미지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한국인 분들 만나서 이렇게 소통하면서 정말 많이 들은 얘기가 아 진짜 중국인 안 같아. 그럼 제가 물어봐요. 중국인은 어떤 이미지죠? <laughs> 그, 그게 이제 되게 자연스럽게 반응이 오더라고요. 아, 되게 중국인 안 같아요.
음, 음,
이러니까 아, 이 말은 반대로 중국인이라고 했을 때의 고유 그 이미지가 있구나. 뭐 이렇게 소리가 크고 그냥 얘기하는 건데 싸우는 것 같다라고 하고 <laughs> 이런 거. 그래서 아, 그러면 이분한테는 내가 중국인으로서의 이미지를 어찌 보면은 바꿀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전 나중에 제가 언어 쪽이나 교육 쪽으로 해서 뭐 사업을 하든 아니면 가수나 방송인으로 아니면 글 쓰는 걸 좋아하니까 제가 예전에 뭐 책도 출간하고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좋아하는 일이 너무 많잖아요.
음,
근데 어떤 하나로 이렇게 딱 국한하지 않고 제가 되게 좋은 영향력을 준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리고 저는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진짜 봉사 많이 하고 싶어요.
음,
최근에 이승기 씨가 그 기부를 몇십억을 했잖아요.
네. 음, 그쵸. 맞아요.
하, 나 진짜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 <laughs> 나도 돈 벌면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
네.
예, 그런 생각을 저는 예전부터 많이 해요.
음,
앞으로도 <laughs> 죄짓지 말고 열심히 한국에서 이제 중국인으로서 좀 이렇게 글로벌한 그런 뭐 홍보대사나 뭐 이런 자격을 주면 또 열심히 활동하고 음악 열심히 하면서 한국에서 열심히 사는 외국인 친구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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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끊임없이 앨범을 계속 내고 계시는 <laughs> 우리 쥰키님 모시고 중국과 한국 그리고 일본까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졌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谢谢谢谢.
<laughs>